요즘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잘 쉬는 쉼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좀 됐습니다. 얼마나 잘 쉬게 하는지 이게 개인의 행복의 척도가 또 되고 그걸 또 뒷받침하는 것이 또 행정의 또 중요한 역할이 좀 되는 시대가 좀 됐습니다. 얼굴이 굉장히 좀 행복해 보이는데요. 날씨가 추워도 우리 가족과 함께 밖에 나와 있던 것 자체가 굉장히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렇게 우리 동구 구민들 또 대전 시민들 이렇게 즐거워하는 일을 우리 앞에 박영순 의장님과 함께 여러분들이 바라는 멋진 캠핑 축제가 좀 될 수 있도록 내년에는 예산을 더 해서 어, 여러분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많이 넣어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아까 좀 돌아다니면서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어, 매달은 아니더라도 내년에는 다른 축제와는 차별화될 수 있는 명품 우리 요리 축제가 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박 하시죠? 네. 오늘도 고생하셨고 특히 가족 친구들이랑 캠핑 일 박 하시면서 가족의 정을 많이 나누시면서 또 여기 주변에 있는 자연환경도 많이 느끼시고 그리고 또 우리 동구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뮤지컬과
씨비에스한테 박수 한번.